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월 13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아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말씀의 제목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가 구원에 관해 질문했습니다. 그들은 적은 수의 사람들만 구원받는 것인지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구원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말씀하신 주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우리 앞에 놓인 구원의 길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구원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적은 수의 사람들만 구원받는 것인지 예수님께 질문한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힘을 쓴다는 것은 운동선수가 시합을 하거나 군인들이 전쟁을 치를 때 사용되는 격렬한 단어였습니다. 그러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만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을 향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결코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구원을 소원하고 간절히 원하더라도 구원을 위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기 위해서는 주님의 강력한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것은 오직 주님의 도우심을 통해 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구원의 좁은 문은 한 번 닫히면 결코 다시 열리지 않는 문입니다. 예수님은 회개의 기회가 무한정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좁은 문도 한 번 닫히면 다시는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구원의 문이 닫히게 되니 생각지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구원의 문 안에 있는 줄로만 알았던 이들이 문 밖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주님과 함께 있었다고 고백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의 모든 행동이 주님과 상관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시며 살았다고 주장했지만 주님은 그들의 모든 행동이 전적으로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었음을 증명해 주십니다. 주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았던 자들은 결국 하나님 나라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나의 믿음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점검하게 됩니다. 주님을 믿고 있다고 착각하는 신앙이 얼마나 위험하며 어리석은 신앙인지 깨닫게 됩니다. 구원의 문이 닫히기 전에 우리의 구원을 진지하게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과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영광의 그날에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구원을 이루기 위한 주님의 길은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습니다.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와 베레아를 통치한 분봉왕으로 강력한 권력이 있던 자였지만 예루살렘에는 영향을 줄 수 없는 자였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영향을 주지 못하는 헤롯을 향해 여우라고 말씀하시며 그가 가진 권력의 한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을 고치시며 예루살렘을 향해 전진하실 것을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은 구원을 위해 오신 예수님을 원하지 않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이 땅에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오신 주님의 길을 결코 막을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루실 구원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막강한 힘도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좁은 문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구원의 문은 한번 닫히면 결코 다시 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구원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구원을 막을 수 있는 것은 결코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구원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을 향한 좁은 문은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결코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원의 문은 한번 닫히면 아무도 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감사하며 그 구원의 복음을 널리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구원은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설 명절 마지막 날이며 2월 둘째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